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새벽 세 시 삼십 분경 이날 나는 인천공항 전망대에서 새벽 촬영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어, 오늘 고양이 많이 보네요.
영상에서 본 바와 같이 적색 신호에 정차해 있는데 뒤에서 갑자기 쿵! 들이받은 것이다. 쿵 소리가 나면서 동시에 나는 헤드레스트에 머리를 박고 몸이 앞으로 튕겨져 나갔다. 정말 예상치도 못하게 사고가 발생한 거기 때문에 내 몸은 많이 놀라서 경직돼 있었다. 처음에는 몰랐지만 통증은 점점 더 심해왔고 사고 난 지 오 일 차 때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다. 현재 영상에서 보이는 곳은 내가 입원한 병원의 물리치료실이다. 병원 생활을 하면서 물리치료를 주기적으로 계속 받아왔고 퇴원하고 나서도 통원치료를 계속 받아야 한다. 목 부분이 너무 뻐근해서 엑스레이와 엠알아이 촬영을 해봤더니 목 근육이 많이 경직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머리도 어지러워서 씨티 촬영을 해봤지만 아무런 이상이 없다고 하였다. 통원 치료를 계속 받고 다니면서도 머리가 어지러운 증상이 계속 지속되면은 엠알아이 촬영을 한번 해보기로 했다. 아, 여기가 어, 제가 이 주간 생활을 했던 침대고요. 네, 오늘 비로소 병원을 퇴원을 하지만 통원 치료를 받으러 계속 와야 될 것 같고, 어, 이십삼 일 날 이제 또 원장님이 뵙자고 하시니까 그때 또 약을 다 먹고 나서 한번 원장님을 뵙도록 하고, 이 옷을 일단은 빨래방에다가 제가 이제 넣어야 돼가지고 하, 오늘 병원 생활을 오늘 끝을 냅니다. 네. 아, 힘들었어요, 병원 생활. 일단은 저는, 어, 차가 방전이 됐을 거예요. 방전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차를, 차에 일단 가서 시동을 걸어놓고 안 걸리면은 보험사를 불러서 네, 시동을 걸면 되니까. 나는 자, 배터리 방전됐나 안 됐나 그거 한번 영상 콘텐츠를 해서 지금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이 주간 이렇게 제가 생활했던 네, 침대고요. 네, 오늘 비로소 마지막, 하, 마지막이네요. 네. 아, 일단은 저는 이따가 다시 제 차 앞에서 영상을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차가 방전이 됐나 안 됐나 확인을 해봐야겠지. 와! 와, 이거 다 떨어졌네? 와, 이거 씨, 다 떨어졌어. 아유, 다행이다.
왜요?
라이터가 있어가지고 불안했거든.
응. 라이터가 왜 있어요?
안 떨어졌네. 어, 라이터 이거? 혹시 비상시 때,
불.
응. 불 지, 불 지필 때라든지 그럴 때.
좀 걸어봐요, 한번.
어, 나 블랙박스 빼뒀구나. <laughs> 나 블랙박스 빼뒀네. 오? 잘하면 걸리겠다.
걸어보세요.
걸렸다. 예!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차 안 뺄 거예요.
아우,
나, 나, 나.
어, 제가 할게요, 제가.
여름이라서 방전 쉽사리 안 되지.
겨울이면은 이거 완전히,
방전 돼버리지, 그냥. 안 뜨거울걸? 선선하지?
예.
엔진을 바꿔야 돼.
왜요?
갈 때 다 됐어.
아, 보링할 때 됐어요, 벌써?
그랬지? 나 이거 지금 베어링 소리도 많이 나네. 베어링 소리 나잖아, 지금 엔진에.
아, 맞네.
야, 엔진 소리 이렇게 크면은 안 되는데. 야, 그래도 방전 안 된 게 어디야.
그쵸. 아,
야, 드디어 내 차를 만났다. 이 주 만에 만났어, 내 차를 지금.
몸 좀 괜찮으세요?
어? 몸?
바뀐 거예요.
힘들어. <laughs> 사실상 힘들어. 근데 차를 만나니까 기뻐.